방송국 자체로 있는데 채팅 매니저로도 있네요. 방송국으로도 있는데 이거로도 있네요. 신기하다. 자동 매니저는 나 원래 쓰고 있어. 쓰고 있는데 채팅 도우미에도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. 와, 신기하네요. 신기해. 일단은 애청자 오시는 분들만 다 일단 복붙 해야겠네. 하루 종일 제접하면 돼. 자동 강제 퇴장 이런 게 있어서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되나. <laughs> 자동 응답도 있네. 이야, 신기하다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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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이것도 되고. 자동 인사는 뭐 긴 말로 하니까 됐고. 야, 좋다. 됐네요. 자, 그러면은 네. 부르셨나요? 배속 아닌 게임은 안 받. 아니, 배속은 내 맘이니까 상관없는데? 맵 줘요, 일단은. 맵을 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고를게요. 자, 맵을 준다 해도 다 하는 게 아니라서 골라서 하는 거라서, 맵도. 추천수 몇 개예요? 101개요. <laughs> 자, 101개입니다. <clears throat> 배속이 좋죠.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는 배속이 더 좋아요. 배속으로 안 보면은 오히려 좀 불편해서. 아, 상관없어요. 배속으로 해도 안 해도 괜찮아서. 101개예요. 왜 불러, 왜 불러 또. 1억 마리 벌레는 핫덜배 같은 거 배속으로 하는데요, 저. <laughs> 이미 그거 배속으로, 3배속으로 이미 클리어도 했어요, 그거는. 1억 마리 벌레는 3배속으로도 이미 클리어를 해서, 별풍 쏘면 병아리 선물 주죠. 싫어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요. 뿅!